흔한 유튜버가 아닙니다.
<laughs> 잘 좀 부탁합니다.
소상공인을 생각하는 유튜버. 자, 자 안녕하세요. 거제도 춤추는 그녀석 weekenduit이고요. 자, 우리 참 거제도의 끝자락들이 있죠. 끝자락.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작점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또 끝자락일 수도 있는, 자, 장록 끝자락일 수도 있고 둔덕 끝자락일 수도 있고 남부 끝자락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군데 있는 우리 능포 끝자락에 제가 오늘 지금 나와 있는데, 자, 능포가 유명한 곳이 많죠. 능포 양지암 조각공원도 있고요. 그 다음 장미공원에서 튤립 예쁘게 피고 있고요. 자, 해변가에 가면 저 수변, 수변공원도 예쁘게 있고, 그 다음 저 낚시공원도 오픈했죠. 자, 그리고 저 우리 끝에 가면 저 물론 군부대가 있지만 거기에 우리 양지암 등대, 아, 참 예쁩니다. 그 양지암 등대도 제가 촬영해놨는데 아직 제가 풀지를 않고 있습니다. 언젠가 풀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또 능포에 오면 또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오면 식도락, 식도락을 즐겨야 되겠죠. 자, 능포에 또 맛있는 집이 있다 해서 왔습니다. 근데 간혹 좀 여기가 이 층인데 좀 사람들은 좀 의아하게 이 층에 중국집이 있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별 기대 안 하고 왔습니다. <laughs> 일단 와서 한번 먹어보고 제가 솔직하게 평가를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제가 혹시 거짓말을 하는지 진실인지 여러분 빠밤 빰빠밤 빰 와서 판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자, 능포동에 있는 저기 심, 아, 능포 여기 옥수 시장 옆에서 능포동 주민센터 왼쪽 편으로 올라가는 길에 보면은, 자, 우리 또 우리 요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가장 맛있는 족발 장승포점. 아, 장승포점이라고 의아하실 수 있겠지만 장승포점이지만 능포에 있습니다. 그 장승포점 가장 맛있는 족발 이 층에 우리 능포 반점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하고 위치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제가 어 여기 사장님 제가 시킨 해물 짬뽕 짬뽕입니까?
네, 해물짬뽕입니다.
해물짬뽕입니까? 아, 해물은 어디서 혹시 공수해 왔습니까?
어, 삼삼해물을 오늘 아침에 사왔습니다.
삼삼 해물. 야, 그 장승포 저쪽에 가면 삼삼 해물이라고 저 해산물 많이 취급한데, 그 거기서도 여러분도 가셔서 해산물을 사가지, 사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요. 오시면 거기도 한번 들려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아, 옷을 소개할게요. 오늘 옷을 샀거든요. 우리 로엠 버스 터미널 앞에 있는 김군 우리 여, 여사장님 보면 오늘 기뻐하시겠네요. 오늘 바로 입고 나왔으니까. <laughs> 여러분, 김군도 옷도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네요. 원래 친절이 몸에 배어 있으시네.
네, 제 몸에 배어 있습니다.
아, 아, 요즘 친절 안 하면 그 사람도 안 찾아옵니다.
네.
맞죠? 맞죠. 요즘 우리 거제도는 친절합니다. 옛날에 뭐 약간 뭐 관광도시라 해갖고 막 사람들 놀러 오면 예전처럼 뭐 인터넷이 발달 안 됐을 때 그때 막 약간 좀 약간 불친절하고 사-, 뭐 바가지 요금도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우리 거제시 위생과에서 하는 친절 교육이라든지 그다음에 관련 교육을 하기 때문에, 자, 우리 거제도 많이 변했으니까요. 옛날 그 오명 없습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여기 바로 능포반점, 능포동 주민센터 가는 길에 있습니다.
찾을 때는 왼쪽 일 층에 보면 가장 맛있는 족발 능포점이 있습니다. 또 이 층에 있으니까요. 오시기 바랍니다. 아, 해산물 가리비를 먼저 제가 껍질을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가리봐요. 와, 야, 역시 거기서 아니 삼삼해물에서 가져온 걸 보니까 이 껍질이, 야, 요, 조, 요, 조개는 뭡니까? 바지락은 아닌 것 같고 이거 뭡니까 이거?
모시조개입니다. 모시조개.
모시조개. 아, 모시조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 국물이 짬뽕에 아주 네, 잘 어울립니다.
아, 아, 짬뽕이다. 아, 여기가 여러분 주력이 요 짬뽕이랍니다. 짬뽕. 짬뽕 외에도 뭐, 뭐 간짜장까지 주력을 두고 있으니까요. 오셔갖고 뭐 가격도 저렴하네요. 뭐, 뭐 칠, 팔천 원이면 뭐 웬만한데 뭐 보다 저, 저, 저렴한 것 같으니까요. 자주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모시조개, 모시조개. 가리비랑 모시조개가 어이구 많다. 아, 어, 해산물 파타인 것 같은데 여기. 어, 뭐, 뭐. 저거들은 원해서 안 왔겠, 안 왔겠지만 우리 사장님이 누구들 다 모여 해쳐 모여 해갖고 이리 왔네요. <laughs> 이야, 여러분 새우도 이렇게 크네요. 이건 버섯은 무슨 버섯입니까?
양송이죠.
양송이입니까? 아하. 양손에 가득 담긴 양송이니까요. <laughs> 아재개가 아까 사장님께서 아재개가 한번 뭐라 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또 이제 곧 오십이 다 돼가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나이, 나이가 뭐 속일 필요. 근데 젊게 보이죠, 여러분? <laughs> 한 삼십 대 후반 해도 뭐 썩어 넘어가겠죠, 뭐. 아유. 아, 왜 젊냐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기 때문입니다. 예, 그 맛있는 음식 하면 능포반점. 아, 여러분. <laughs> 아, 또 사장님 만족하시죠? 얼굴이 표정이 사장님 갑자기 밝아지셨네요. <laughs> 아까 들었을 때마다 아, 좀, 아, 여기가 상권이 주고 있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들 오셔갖고, 우리 젊은 분들이 오셔갖고, 뭐, 우리 사장님만 잘 되는 게 아니고, 같이 이렇게 붐을 일으키면은 우리 능포동도 예전처럼 명성을 되찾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기 낚시공원도, 낚시 좋아하시는 분 오셔갖고 낚시공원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수변공원의 야경도 예쁘거든요. 오셔갖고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옆에 우리 장미공원 가면 우리 옛날 뭐 봄에 튤립 많이 피고요. 그 다음 양지암 조각공원을 가시면 아, 예술 작품들이 있습니다. 뭐 조각공원이 전국에 몇 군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걸어서 걸어서 가다 보면 우리 양지암 등대. 아, 제가 일출을 좋아하는데 거기 딱 일출 장소가 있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어놨는데 다시 풀도록 할게요. 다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든지 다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자, 드디어 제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혹시 면은 숯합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합니까? 기계 예?
제면입니다. 이제 만들어 온 그 제면.
아, 제면, 제면입니까? 아, 예. 그래서 또 정확한 정보 전달. 정보 전달 혹시라도 뭐 오해하실까봐 먼저 물어본 겁니다, 여러분. 음.
음! 사장님 약간 불맛이 나는데 뭐 어떻게 뭐죠?
네, 불향입니다.
아, 불향으로?
우리 집, 우리 집의 특징.
아, 여러분 일단 혹시라도 불향을 안 좋아하실 수 있는 분도 계시니까 마시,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는 불향, 불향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산물은 삼삼 해물에서 직접 공수해온 신선한 거제 앞바다에서 잡히는 거죠, 해산물은.
그렇죠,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예.
네, 그 비단가리비 모시조개.
야, 모시조개도 그렇고 아까 양, 양송이 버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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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가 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여러분, 국물 먹어보니까 텁텁하지 않고 있잖아요. 막 개운한데 혹시 뭐 국물도 비, 비결이 있습니까 혹시?
근데 우리만의 그, 그 저만의 비밀이 있습니다.
텁, 음, 그래.
비법 육수가 있습니다.
음, 공개는 할 수 없지만 비법 육수가 있다 합니다. 여러분, 뭐 진짜 텁텁하지 않고요. 깔끔하게 진짜 목, 목 넘김이 좋네요, 여러분. 어, 그 사장님 여기 장사하신 지는 얼마 됐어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여기 잡으면 한 삼 년 정도, 이제 삼 년 돼가네요. 음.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상권을 되게 살리고 싶어 하시는 의지가 강하시거든요. 우리 뭐 그럼 여기 이제 지금 보니까 임대가 많이 나와져 있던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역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 더 기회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셔갖고 어떤 시그니처 음식을 해갖고 주변까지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 첫 발걸음을 우리 능포반점 우리 가장 맛있는 족발 능, 아, 장승포점 사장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런 숙주가 들어있네. 숙주 맞죠? 숙주.
네, 숙주.
음. 하고 요 오징어 뭐 모양 낸 것 같은데, 오징어로 모, 모양 낸 것 같아요.
네, 해물은 뭐 기본적으로.
음. 음. 아까 가리비 봤죠, 여러분? 삼삼 해물에서 가져온 가리비고. 아, 그리고 이쪽에 올라가면 능포 봉수대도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방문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저 능포 종점에, 버스 종점에 가면은 옛날에 이제 조형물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막 사람 소 돌고래 비슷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새우, 새우로 바뀌어 그것도 야경이 밤에 보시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예, 그쪽으로 오셔도 됩니다. 야경 오셔서 사진, 포토존처럼 찍으시면 됩니다. 사장님 원래 이쪽에 고향이십니까?
저는 둔덕이 고향입니다. 거제도 둔덕.
아, 둔덕, 둔덕이네요. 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능포까지 오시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보면 가게가 사장님의 추억이 서려 있는 장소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셔고, 아, 제가 사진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보면 인테리어도 보면, 아, 앞에 보면 여기 시그니처, 시그니처 같은 것도 많이, 아, 피규어, 피규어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 아, 막 무슨 저기 미술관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색깔 조화가 빨간색과 노란색이 이렇게 있고, 저 에어컨은 하얀색이거든요. <laughs> 음. 그럼 사장님도 뭐 오후 한 네 시를 변경 전후해서 그냥 그럼 약간 주종이 바뀌는데 헷갈리지 않습니까? <laughs> 안 헷갈립니까?
안 헷갈립니다.
아, 그만큼 음식에 자신 있다 이거죠. <laughs> 낮에 여러분 오셔서 짬뽕과 간짜장을 드시고 저녁에는 또 회포를 풀어야 됩니까 여러분? 밑에 가장 맛있는 족발에서 쇠주 한 잔 콜? 아, 이 족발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아. 오, 맛있다. 아, 이거 잘 보이네. 음. 그지? 경기가 살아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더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으로 가져주시고, 서울에 계신 분들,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분들 많이 거제로 놀러 오셔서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꼭 머무르는 관광 오셔서 맛있는 것도 없이 꼭 식도락, 식도락 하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보양이잖아요. 아까 해산물 봤잖아요. 우리 거제는 사면이 바다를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해산물은 진짜 풍부하고 신선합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우리 해산물, 거기 동참을 하고 계신 우리 능포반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